당신에게 드릴 게 없어서 나의 마음을 드려요. 그대에게 받은 게 많아서 표현을 다 할 수가 없어요. 나지막한 인사에 수많은 내 마음 고이 담아 그대에게로 건네면 내 마음 조금 알까요? 어떤 이유로 만나 나와 사랑을 하고 어떤 이유로 내게 와 함께 있어준 당신, 부디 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길. 어떤 이유로 만나 우리 사랑을 했던 지금 이 순간처럼 매일 바라보며 애써주기를. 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길. 부디 추억만 남지 않길. 너와 되면 그 손에 쥐어줄게요.
수업이 끝났는데도 학생들이 벌써 끝났어요! 라고 얘기할 때입니다. 왜냐하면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몰입하면서 저에게 에너지를 주거든요.
우리 친구들이 서로 배려하고 서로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가장 행복합니다.
아이들이 선생님 덕분에 제가 이거 이거 할 수 있었어요. 선생님 정말 최고였어요. 이런 말 들을 때마다 아, 내가 선생님이 되길 잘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너무 그때는 공부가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너무 모질게 혼내기만 했던 그 생각들이 떠올라서 한없이 그리웠습니다. 그 친구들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을지 지금 가끔 그립고 너무나 보고 싶습니다. 잘 지내고 건강하게 잘 살고 있지? 얘들아, 언제쯤 한번 중학교로 놀러 오렴. 선생님은 너희들이 그립구나.
어떤 이유로 만나 우리 사랑을 했던.